건강이란 치우침이 없는 상태를 말한다. 없는 상태. 이때 우리는 건강해집니다. 이 치우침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? 한쪽으로 치우쳤다고 치우침이 있으면 이때 반드시 신호가 옵니다. 신호가. 이 신호가 뭐냐면 통증이에요. 여러분이 아픔이 오면 아, 내가 치우쳐 있구나. 특히 자세가 치우쳐 있으면 허리도 땡기고 <laughs> 무릎도 땡기고 이렇게 이게 치우쳐져 있다는 증거입니다. 제가 오른손을 너무 많이 썼으면 왼쪽이 아프게 돼 있어요. 왜? 오른쪽으로 막 기운을 다 땡겨갔으니까. 이게 치우침. 그게 여러분이 통증이 있으면 신호인 줄 알아요. 아, 내가 치우치고. 자, 뭐가 치우친지 공부를 해보자고. 우리는 치우칠 수 있는 게 일단 일 번 신체. 몸뚱이가 치우쳐져 있어요. 신체적으로 치우치지 않아요. 몸을 교정하는 것에 제일 좋은 운동이 요가입니다. 요가는 균형을 잡아줘서 왼손을 많이 쓴 사람도 오른손을 좀 쓰게 해주고, 그죠? 어, 오른손 많이 쓴 왼손을 이렇게 교정을 해주는 게 요가예요. 그래서 신체적으로 건강하려면 꼭 요가를 하셔야 돼요. 네, 요가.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요가를 시작했어요. 우리나라에서 아마 제만큼 요가를 오래 전부터 한 사람은 없을 거예요. 그 당시에 요가 이런 사람들 모를 때예요. 네, 지금 삼십 년 넘었죠. 뭐 요가 한 지가. 지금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. 왜? 몸의 균형이 예, 건강에서는 제일 중요합니다. 제가 간혹 보시라고 밥 먹을 때 왼손으로 일부러 먹고 목탁을 왼손으로 치고 뭐 생활 속에서 요가를 하는 거예요. 나는 오른손잡인데 예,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. 예, 이렇게. 그 다음에 나이가 드시면 기력이 떨어지는데 제일 중요한 부분이 늙음이란, 정리를 딱 해놨어요. 늙음이란. 기운이 떨어진대. 이게 기운, 이게 기력이라 그래요. 기력이 떨어진, 이게 늙음이에요. 늙음. 이게 늙었다는 소리야. 기력은 왜 떨어지냐면 여기에 잘 알아둬. 근력이 약해집니다. 근력이 약해지면 기력이 떨어집니다. 그래서 나이가 들더라도 근력을 강화해주면, 근력 운동을 해주면 늙음이 지연됩니다. 늦춰질 수 있다고요. 이걸 알아둬. 그래서 반드시 근력 운동을 하시라는 거죠.